문현여고를 졸업하고 부경대 씨디과에 입학한 이예림입니다. 어, 씨디과는 가장 많은 걸 포함하고 있는 과라고 생각해서 뭐든지 다 해보고 싶었던 저에게 가장 잘 맞는 학과라고 생각했습니다. 사 점 오 대 일 정도 됐었던 것 같고, 어, 중일 때부터 미술을 시작하고 본격적으로 입시 준비를 한 것은 고이 때부터입니다. 어, 일단 처음에 주제를 보자마자 재작년 실기 대회 때랑 어, 똑같은 소재가 나와서 당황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학원 선배님들 중에 수상 재현작 그린 게 있어서 그걸 보고 갔더니 좀 더 자신 있게 그릴 수 있었습니다. 두 소재의 형태가 단순해서 종이컵은 최대한 구겨지고 찢어지고 쌓아지고 그런 재밌는 형태를 활용하려고 했고요. 또 머그컵이랑 종이컵이랑 소재가 다르기 때문에 그 둘의 차이를 보여주려고 노력했습니다. 어, 평소에 디자인보다는 소묘에 좀 더 자신이 있어서 어, 이번엔 최대, 최대한 빨리 소묘를 끝내려고 노력해서 한 사십 분 정도 만에 소묘를 다 끝내고 디자인을 시작했습니다. 소묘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 주변 그림들을 보니까 두 소재의 질감은 생각 안 하고 무조건 화려하게만 그렸었는데 저는 종이컵은 종이 질감으로 그리고 머그컵은 도자기 질감으로 확실하게 차이를 주게, 아, 줘서 그렸습니다. 고삼 땐 그림 그릴 때는 그림만 그리고 공부할 때는 공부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그리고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께서 그림을 수정해 주실 때 그 과정을 잘 보고 생각했다가 수업이 끝나고 남아서 따로 한 번 더 그려봤습니다. 멘탈과 체력 관리하는 게 가장 힘들었는데 특히 정특 때는 몸이 많이 아프고 그리고 멘탈도 많이 흔들렸습니다. 그럴 때마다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. 지금 시기면 공부랑 실기 다 하기에도 충분한 시간이니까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선생님들을 믿고 학원을 성실하게 잘 다니다 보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께서 학생 한 명 한 명 되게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 또 개별 상담을 할 때 자신의 장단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개선해야 할 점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말해주기 때문에 선생님들을 믿고 잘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.